안녕하세요, 패취남입니다. 제가 오늘 성수역에 나와 있는데요. 10년 전에 알고 있던 그 성수역이랑 완전 바뀌었네요. 지금 성수역은 MZ들이 진짜 사랑하는 hot place들이 모두 다 모여있는 그런 장소가 되었는데, 게스트 한 분을 모시고 한번 성수동 쇼핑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네, 로또를 사고 계십니다.
이 행운을 선물하려고 내가 직접
만약 진짜 되면 어떡해요?
말하지 말라고 해야지 나한테. <laughs> 부러우니까. 오늘의 게스트 혜니님이 <laughs> 제가 선물로 <laughs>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거.
예, 안녕하세요. 혜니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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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처음이에요, 첫 로또.
아직 배를 채우던 아니면 달콤한 걸 좀 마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아, 여기 알지.
와봤어 여기?
많이 들어봤지. 날씨 너무 좋아. 어떡해? 일어나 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laughs> 저 데이트라고 생각하고 나왔습니다.
아, 어머, 세상에.
<laughs> 진짜 불과 이렇게 발전한 게 10년이 채 안 됐거든.
정말요? 와, 저의 1일 남자친구.
<laughs>
<laughs>
실장님 보고 계십니다.
일단 허락 받고 왔습니다. 컨셉을 그렇게 잡았다고.
네.
<laughs> 천천히 먹어. <laughs> 이런 느낌으로다.
굉장히 촉촉해 보이네. 아, 나 유튜버. <laughs> 소금빵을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있어요?
되게 담백하지 않아요?
맞아, 이거.
여기 맛있네.
맛있어. 성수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뜨기는 했었는데 제가 2014년도에 서울에 올라왔거든요.
어느 나라?
경상도 어느 나라요?
<laughs>
사투리가
아, 제가 이제 노래를 하다 보니까 선생님한테 많이 혼났습니다. 어려운 게 좀 있어요. 그 월요일.
월요일?
네, 일요일.
예솔 언니도 그렇게 하잖아요.
월요일 뭐.
월요일, 일요일. 원래는 월요일, 일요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월요일, 일요일, 월요일 날, 일요일 날.
<laughs> 일요일.
이거랑 이마트.
이마트?
이마트. 이가 높아야 돼요. <laughs>
근데
빈티지. 힙해, 힙해.
쭉 한 바퀴 돌아봐봐. 마음에 드는 거 있는지 한번 봐봐.
네.
내가 말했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내가 사준다고.
저
이런 거 원래 무대 의상에 이런 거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그렇죠.
이런.
이런 거를 이제 입으면은 춤출 때 이게 찰랑거려가지고 춤이 더 훨씬 더 커 보이고.
<laughs> 가격은 요거는 한 20만 원 정도 한다.
치마 진짜 예쁘지 않아요?
잘 어울릴 것 같아.
그 워싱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 안 돼요.
너 그 치마랑 똑같은 치마 아니야?
아이, 누가 봐도 디테일이 다른데.
<laughs>
만약에 워터밤에서 저를 초대해 주신다면
우리가 전에 소개했던 뭐 그런 빈티지보다는 당연히 더 비싸. 성수 가격대라서 비싼데 select을 더 잘 해놓은 듯한. 그래가지고 가방이 95,000원.
95,000원.
텐미닛이나 뭐 이런 거 불렀을 때 이렇게
그러니까 딱 Y2K 느낌.
Y2K 감성에 지방시, 예전에 판도라백이라고 했나?
저 랄프로렌
랄프로렌. 디키지 지금 워크웨어.
18만 원.
상태는 뭐 거의 새 거고 18만 원.
상태 너무 좋은데요? 상태가 너무 좋아요.
이런 건 이쁘다. 오히려 칼하트 좀 디자인 특이한 거.
뻔한 카라트 이거 예쁘다. 예쁜 가격을 합니다.
38만 원.
한강 가가지고.
이거
아, 나 너무 추워, 오빠.
<laughs> 벗어줬는데 나 반팔이야. 막. 내가 본 커스텀된 바지 중에 가장 조각이 많이 나는 바지야. 앞에서 봐봐.
우와. 귀여워.
응? 스카잔 일본이 오리지널이잖아. 근데 외국인들이 왔는데 스카잔이 우리나라에 더 많은 거야, 일본보다. 그러니까 딱 유행하면 우리는 다 이제 스카잔 나오잖아. 아, 그럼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아, 근데 잘 어울려. 뭐야. 와, 진짜 잘 어울려, 근데. 예. 어우, 잘 어울려. 여기다가 이제 모자까지 써야 돼요. 내가 패션쇼 맨날 가면서 봤던 게 있어.
워킹을요?
진짜 뻥 치고 이렇게 걸어.
내가 발렌시 <laughs>
<laughs> 대박, 이거 입다가 발가락 안 걸려요? 아니다, 안 걸리겠다.
이렇게 중요한 거는 남대문이 열렸다는 거?
아.
<laughs> 아, 그렇지.
돌릴 수 있잖아.
아, 그게 농담이야. 얘는 뭐 진담으로.
티! 근데 이 색깔이 이쁘다, 이거는. 예. 그러니까 동작할 때 이쁘겠다, 춤출 때. 요, 예.
갑자기 이런 춤 뭐예요?
예, 예. 명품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본인이 명품이니까. 이제 휴먼 메이드 이렇게 장식을 했네.
아. 이런 게 있어, 다. 현자리 대감, 화보, 와우.
응.
길을 잃을 것 같아요.
이거 그때 일본에서 사시지 않았어?
비슷한 거 있어. 그거 호랑이로 돼 있는 거, 휴먼 메이드.
오. 와인색.
냉정하게 얘기해서, 아, 지금까지 본 성수동 빈티지는 기대 이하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압구정이나 강남이나 신사동에 있는 빈티지 샵에 비해서는 어설프다, 어정쩡하다. 가격대도 어설프고, 뭐 일본에서도 빈티지 샵 갔고 막 여러 가지 갔잖아. 조금 애매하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사실 오늘 저희가 빈티지샵 위주로 가려고 했는데 조금
성수는 빈티지보다는 오히려 그냥 온라인에서 판매 많이 됐던 그런 브랜드들 있잖아. 그걸 실제로 볼 수 있는 그런 샵들이 난 것 같아. 헨이 가고 싶은 데 어디야?
Let's go! 저 가보고 싶었어요.
어디에?
무신사라 이렇게.
아, 오케이. 무신사에나 백 있으니까 장소 섭외로 할게.
시켜주신다면 얼마든. 오케이, 대림 창고.
빨리
너무 두 개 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손바닥만한 옷. 좋아합니다.
하지
너무 귀여워.
이게 그러니까 내가 요즘 애들 여자애들 옷을 디자인하면 절대 안 돼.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냥?
마세요.
<laughs>
요즘 MZ는 이런 거 좋아한대요.
달려 있잖아. 프릴이 달려 있잖아. 이렇게.
백도 많아요, 대표님?
크록스.
저 진짜 실제로 크록스 진짜 많이 신고 다니거든요.
뭐 남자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신발입니다. 여자들이 신으면 이런 괜찮아. 깨끗하게 신으면, 이런 거 지저분하게 신으면 진짜 막 신은 것 같거든. 여자친구가 이런 거 입으면
이렇게 딱 입고 나온다 생각해.
집에서만 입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밖에서 입고 다니면 너무 신경 쓰일 것 같아.
귀엽죠?
치마가 너무 짧고 차라리 핫팬츠가 나아. 그러니까 성수동은 이런 데 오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온라인 샵에서만 볼 수 있는 거를 직접 와서 뭐 만져보고.
이것도 엄청 뜬 거 아니야 이거?
요즘 다들 리본 달린 걸 좋아해요.
시어서커 소재인데 이게
남자친구가 이런 거 입었으면 좋겠어요.
그쵸?
구김이 잘 안 가.
아, 그쵸?
약간 이런 거 사주고 싶어요.
진짜 남자 여름 옷의 재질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옷 20% 할인하네 지금 팝업이라서.
귀여워. 그러니까 르세라핌이 입을 것 같아, 르세라핌.
50% 할인도 있대 여기.
오! 이거 젤리 슈즈 아니에요?
와,
젤리 슈즈 알아요?
알죠?
으아, 옛날에 유행하던 거!
추억인데?
대박! 이거 봐요. 무슨 일이야? 이거 진짜 허리 얇아 보이겠다.
이거 보테가 베네타 아니야?
와, 뭐예요?
49만 8천 원, 50만 원 정도 하네. 팀버랜드. 성수에서 딱 올 법한 딱 가게, 편집샵 이런 것 같아. 가격대도 합리적이고 엄청 비싸거나 그러지는 또 않아.
또 아시는 브랜드들
다 거의 다 아는 브랜드지.
자기야.
남자들이 사기에는 지금 여기 남자 옷이 많지는 않은데 <laughs> 남자들이 살 옷은 신발이 있네.
지퍼가 중앙에 달려있어요. 허벅지 부분에. 열면은 약간 여기가 조금 여유롭게 해서 일자 핏으로 입고 아예 이렇게 분리되네. 우와. 와, 진짜 크다. 와우. 완전 다른 분위기, 완전.
이거 빈티지만 모아놨네.
아, 여기만 와도 그냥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오늘 봤던 거 다 모아놓은 것보다 많네.
네, 그 신발. 완전 핑크. 네, 반스인데 완전 핑크고 가죽이에요.
또 그래도 근본이 있는.
약간 여기 있는 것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진짜 미국 빈티지인데 made in 봐볼까? Made in USA?
오! 여긴 티셔츠를 이렇게 한 장씩 전시해놨구나.
양이 워낙에 많으니까 색깔별로 지금 묶어놓은 파란 색깔 봐.
그러니까요.
쭉. <laughs>
여기 파란색 좋아요.
세상에 똑같은 파랑은 하나도 없다. 기본적으로 빈프라임 정도 되고 거기에서 이제 상위 버전들도 같이 다 섞여 있는 것 같아. 더 가격도 빈프라임보다는 한 적게는 2배, 많게는 5배까지 비싸. 근데 사실은 빈프라임이 더 커. 빈프라임은 전국의 매장이 한 10개 정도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하나 이렇게 모아놓은 거잖아. 성수동에서 지금 여기 EQL 이 팬시샵이 좀 재밌는 게 1층에는 지금 되게 감각적이고 좀 감도가 있는 국내 브랜드들 다 모아놨잖아. 국내 해외 브랜드도 있지. 2층에 딱 올라오는 순간 완전히 저거잖아. 그 어디 웬만한 매장보다 많잖아. 그리고 select 잘 돼 있고 잘 정렬돼 있고 보기도 편하고. 무신사 팬시샵 가면은 조금 온라인상에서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브랜드들 위주로 볼 수 있다고 하고, EQL 같은 경우 약간 조금 더 감도가 살짝 더 있고 디테일이 있고 그런 옷들을 볼 수 있는 샵이고, 2층은 아예 다른 이제 또 빈티지샵. 아까 세 군데만 가도 무신사 팬시샵, EQL 1층, 그리고 여기 2층 빈티지샵.
이런 거 좋아하시면 와주셔도 되겠다.
여기가 지금 군복이랑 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거는 뭐 에어포스, 공군, 네이비니까 해군. 여기도 보면 목에 United States Navy 손으로 그냥 나염으로 찍은 듯한. 지금 2층에서는 온리피플 팝업 스토어라고 해야 되나? 2층에는 지금 그걸 완전 전시해놨나 보다. EQL을 마지막으로 성수동 쇼핑?
네.
쇼핑, 데이트?
네.
쇼핑? <laughs> 행사만,
맨날 스케줄로만 오다가 개인적으로 이큐엘은 꼭 한번 와보고 싶긴 했었어요. 근데 오늘 딱 보니까 너무 다양한 게 많은 거예요. 게다가 2층에도 빈티지까지 있고. 그래서 그냥 만약에 시간 없다, 성수동 가서 쇼핑하고 싶은데 막 돌아다니기 싫다, 그럼 여기 오면 될 것 같은데.
만약 거기다 이제 하나 더 추가한다고 하면 무신사 대림창고가 가장 대중적으로 뭐 많이 알 법한, 그리고 많이 입는 좀 가격대도 좀 낮은 그런 상품이라고 하면 EQL은 약간 감도 있는 브랜드들 가격대는 조금 더 높고, 그리고 2층은 아예 딱 빈티지샵, 빈티지, USA 빈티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분위기가 아예 달라.
뭐 짧게는 1시간, 길게는 한 3시간이면은 그냥 다 쇼핑할 수 있는 걸로 느낌.
맞아, 맞아.
특정 어떤 몰에서 이벤트 하거나 이런 거 되게 저렴해지잖아. 여기도 아까 오호스 같은 경우는 50%, 뭐 20% 이렇게 할인하고 있었잖아.
맞아.
그런 데서는 사볼 만한 것 같아.
그러니까 현장 팝업에서만 또 하는 그런 행사들이 있으니까.
실제로 만져보기도 하고 볼 수 있고. 데이트하기는 좋을 것 같아. 먹거리도 있고 볼거리도 있고 뭐 그런데 뭐 그냥 쇼핑을 목적으로 막 뭘 사야지라는 개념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
네, 그쵸. 맞아, 맞아, 맞아. 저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본인은?
약간 성수동에 있는 저런 귀염뽀짝한 이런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와서 쇼핑하면 너무 좋아할 것 같고.
돌아다니는 사람 중에 내가 제일 나이가 많아 보인다. <laughs>
페롱이, 페롱이.
페롱이 분들한테 인사 한번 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네, 좋습니다. 페롱이한테 인사하려고 하니까 바람이 부네요. 네, 페롱이 여러분, 제가 사고 싶은 옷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꾹꾹 채우면서 돌아다녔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쇼핑하기 좀 귀찮고 근데 좀 돌아다니면서 실제로 보면서 좀 다양한 브랜드를 보고 싶다 하면은 저는 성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무신사랑 그리고 여기 이큐엘. 전 이 두 개가 제일 좋았거든요, 사실. <laughs> 쓱 보고 쓱 보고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너무 재밌었고 오늘 데이트 나쁘지 않았다. <laughs>
<laughs> 오늘 MZ들의 성지 성수동에 나와가지고 우리 아름다운 혜니 씨랑 같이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좋습니다.
패션에 취한 패취남이었습니다.
혜니. 안녕.